시작합니다. 아, 자,
갑니다, 여러분들. 아, 제가 이제 자, 여러분들 추천 절차 한번 눌러주시고, 예, 앞서서 말씀드리지만 추천 절차 구독까지 여러분들 유튜브에 올라가는 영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관종을 처리할 때는 매니저가 알아서 할 거예요, 여러분들. 내가 이제 손 안 떼, 손, 손 넣지도 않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알아서 해주면서 와락치킨. 와락치킨이라면 그냥 치킨인데 간장치킨을 와락치킨이라고 거기에서 이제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저를 소개하자면 강훈이 형이에요. 예, 여러분들 유튜브에다가 강훈이 형이라고 치시면 나옵니다, 여러분들. 아, 아, 여러분들 치시면 나와요. 어. 여러분들 유튜브에 강훈이 형이라고 치시면 여러분들 나오기 때문에 상당한 클래스로 여러분들이 볼수 있어요. 그럼 이제 치킨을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이 너무 길지요? 어쩔 수 없어요. 자, 갑니다.
이런 식으로 딱 문을 열어줘요.
문을 열어줘요. 문을 열어줘요. 문을 열어주면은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야바 그냥 어? 은박지를 개봉합니다. 여러분들 갑니다. 짜짜라 짜짜라라라 짜짜라짜자 짜짜라라라라라라.
이야, 여러분들 어떠십니까, 여러분들? 이야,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무는 여러분들 내가 이제 물을 빼러 물을 빼야 되는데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여러분들.
아, 나 짧아 방송하고 있는데 녹화 중인데 왜 이렇게 돼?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예, 무도 있고 물을 좀, 물 좀 버리고 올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어디 갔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일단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음, 요런 식으로 물을 넣어주고, 그리고 이제 콜라를 한번 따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디 치킨? 처갓집 치킨이에요. 예, 처갓집 치킨입니다, 여러분들. 예, 처갓집 치킨이라고 요 주위에 있는, 예, 여자애들이 좋아하는 치킨이죠.
강우님 잘못까지 먹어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엄마!
아. 아. 야, 야, 그리고, 아, 저 젓가락을 갖고 왔죠, 제가.
와, 여자다.
어. 뭐가 여자야, 미친놈 새끼야. 여러분들 그리고 음 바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여러분들 녹화를 시작하고
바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구죠. 자, 갈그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드세요. 여러분들 맛있겠죠?
드셔요.
음.
아주 맛있어.
음. 음. 어. 아. <laughs> 네, 순살입니다. 음. 음. 아. 아, 아따, 맛있다. 여러분들, 엄청 맛있어요. 음. 음, 배 좀 살찐다. 음. 좋아요. 음. 그런 거 살쪄도 괜찮아. 음. 음. 여러분들, 여기 있는 간장치킨 한번 먹어볼게요. 와락치킨인데, 간장치킨이에요, 간장치킨. 예. 간장치킨, 간장치킨. 음. 간장을, 예, 후라이드를 한 다음에 여기다 간장 소스를 엎은, 예, 그런 겁니다. 덮은. 아. 음. 아. 여러분들 단무지 한 잔씩 먹고. 이야, 죽여본다, 오늘. 음. 오늘 고래님이 게리모드 한다고 하지 않았어요? 아, 오늘 박장형님 만나는데 어떻게 게리모드를 합니까? 예. 아, 맛있다. 음, 떡, 떡, 떡. 음. 떡. 배불러서 먹고 싶지도 않네요. 야, 그렇지. 배불러면 먹고 싶지도 않지. 배 고프면 이것이 허벌나게 먹고 싶을 거예요. 음. 와락, 이게, 예. 슈프림 양념치킨입니다. 음. 음.
아, 누가 뺏어 먹을 것 같아요. 천천히 드시기. 음. 와, 그래요. 음. 여러분들 노잼이 뭐고 뭐 재미면 뭐해. 내가 노 내가 여러분들 딴 방송도 내가 먹방을 봐. 근데 막 걔네들 먹는 거 빨리 먹는 거밖에 안 잖아. 나는 여러분들 소통을 해서 본단 말이야. 음, 음. 그러기 때문에 노잼 노잼 쳐도 상관이 없어요. 음. 노잼일 수밖에 없어. 밥 먹는 거 보는데. 음. 음. 노잼인데 나가고 싶으면 나가. 음. 스피드 먹방을 해달라고? 나 밥 먹는 거 찍은 거라니까요. 음, 음. 밥 먹는 거 찍은 거야. 밥 먹는 거. 아. 아따, 맛있다. 음. 시밥? 치킨에다 밥 먹는 거요? 먹지. 근데 밥이 없어요. 음. 몇 컵이에요? 응? 케이에프씨 컵, 개놈 새끼야. 싸가지 없는 놈 새끼야. 지지 여드 맞으려고 뭐 몇 컵이나 물어봐, 이 싸가지 없는 새끼야. 몇 살이에요? 스무 살이요. 음, 스무 살. 음. 케이에프씨 컵이 모임. 너는 말 지어냈다고 그거 갖다가 뭐라고 씨발아마 그게 모임이냐고 물으면 드립이지 병신 새끼야. 이 새끼는 대가리 자체가 뭐 씨발 어? 행성으로 가있니? 성명을 다 해줘야 돼? 이 새끼 엄마가 직접적으로 피어난 새끼네 이 새끼야. 너 마마 보이지 이 새끼야. 아, 나 이 새끼 이거.
그래, 어떻게 알았지? 그냥 네 생, 그냥 생긴 거 보고 알았어. 네 닉네임하고, 그냥 네 얼굴하고, 네가 비치는 그 입냄새하고, 그냥 그런 것까지 냄새를 타서 전해져. 이 싸가지 없는 놈의 새끼야. 미친놈의 새끼야. 어이따 맛있다. 아, 병신 같아. 어. 여러분들 또 드시고, 내도 한 입 먹고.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안녕하세요. 음. 역시 나를 알아보는 시청자들은 역시 너무 착해 보여. 음. 어디 치킨이에요? 처갓집이야, 처갓집. 음, 처갓집, 처갓집. 한 입만 주세요. 중남아, 중남아, 넌 두 입 줄게. 음, 일로 와. 우리 집 와. 음. 중남아, 우리 집 와. 으따, 중남아, 일로 와. 아따, 여기, 여기. 다 알 수 있어, 임마. 그런 방법이 있는 거야, 임마. 어? 어떻게 하셨죠? 이렇게 물어보지 마. 쌍놈의 새끼야. 니가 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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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놈, 왜 같은 새끼, 싸가지 없는 새끼. 질문 집답하지 마. 싸가지 없는 새끼. 내가 집도해, 개새끼야, 그거. 어? 아, 맛있다. 아, 다 먹었습니다. 어, 맛있네, 역시. 음. 슈프림치킨이 엄청 맛있어요, 여러분들. 아.
예, 처갓집이 두 마리 치킨인데 두 마리 세트로다가 이렇게 해갖고 이만 이천 원에 샀는데, 음, 가격이 이만 이천 원이에요. 이렇게 해갖고. 예. 이 콜라는 서비스, 서비스로 이렇게 주는 거고. 음. 원래부터 이렇게 세트로 이렇게 이렇게 이만 이천 원. 음. 아, 오신 분들 여러분들 추천 절차 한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여러분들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부탁드립니다. 예. 와락치킨이 간장인데 약간 맵네. 음, 약간 매콤한 맛이 나네. 음, 맞아, 맞아, 맞아. 고추가 들어가 있으니까, 음, 그 고추 말고 이 고추가 들어가 있으니까, 음, 약간 매워. 음, 이런 거야. 약간 매워, 약간. 음, 고추. 본캐님, 아, 별풍선 이십 개, 아, 삼십 개부터 했는데, 가겠습니다. 범캐님, 아, 존나 아깝다. 십사랑 십칠. 와, 존나 아깝네. 야, 어, 씨봤다, 어, 씨봤다, 어. 졸라 아까워. 음, 씨봤다요, 씨봤다. 으따, 졸라 아까워로. 십사 옆에 이십이 있거든. 어. 야, 범프리카 따라하는 거 아니냐. 범프리카랑 완전 틀려요. 카지노야, 나는. 미친놈의 새끼야. 따라할 거면은 개놈 새끼야. 집에 가서 따라한다 그래. 어? 미친 새끼가 진짜. 내가 그런 소리 안 받으려고 카지노를 샀어요, 개새끼야. 어. 저런 세월이 나올 줄 알았다, 씨팔. 어? 족같은 새끼. 무슨 개놈의, 어? 개놈의 새끼들은 뭐, 뭐만 돌려 제끼면 무슨 다 펌프리카야. 음.
저 당첨번호가 몇 회 형성이 돼 있죠? 아! 토네이도님이, 아, 백십삼 번째 팬클럽 감사합니다. 아, 좋아, 좋아, 좋아. 아, 삼십사랑 육, 삼십사랑 육, 어, 삼십사랑 육, 여러분들 삼십사랑 육. 아, 아깝다, 아까워. 아. 선생님 고맙습니다. 좀 이따가 보여줄게요, 리액션. 음. <laughs> 고맙습니다. 괜찮아요. 음. 아니요. 그러니까 내가 커트라인 하나 잡았는데 별풍선이랑 스티커는 여러분들 돈이잖아. 돈이니까 열 개 이상만 쏘면 내가 돌리도록 할게요. 열 개 이상만 쏘면은 이거 돌릴게. 음. 열 개 이상만 쏘면 돌릴게. 그리고 초콜릿 같은 경우에는 삼십 개. 음. 왜냐면은 이제 초, 초콜릿은 여러분이랑 까딱까딱 해서 몇 번 하면은 초콜릿을 받을 수가 있잖아. 근데 별풍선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얻기가 힘들단 말이야. 돈을 벌, 돈을 벌어, 돈을 입금을 한 다음에 별풍선으로 환전을 해야 되잖아. 음. 그렇기 때문에 약간 생각을 했어요, 제가. 예. 음. 당첨되면 뭐 있죠? 내가 가능한 거 한해서 하나 해드리게 하겠습니다. 예, 돈. 음. 가능한 거 한해서. 음. 아, 이 새끼가 아예 관종이었군요. 예, 블랙리스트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여러분들 두 개를 돌려요. 확률이 존나 안 나와서, 음, 이게 확률이 별로 안 나와서, 어, 두 개를 돌립니다. 가슴 C컵이네. 너 벙어리 먹을 준비하세요. 예. 여기 매니저는 족같네. 음, 생겼네. 어, 음, 그래, 범프리카야. 음, 그런 말 할 바에는 너가 나가는 게 제일 좋은 거야. 음. 블랙리스트 추가했고, 범프야. 음. 음, 여러분들 이거 무슨 맛이냐면은, 간장에다 여러분들 그, 여러분들 아시다 보면 교촌치킨 있죠. 교촌치킨에 약간 그 고추 있잖아, 고추. 음, 그 맛이야, 그 맛. 음. 고추하고 간장하고 약간 섞어갖고 같이 약간 고-, 간장에서 매운맛 나는 그 양념간장, 어, 그런 거 섞어놓으면 그, 그런 맛이거든요. 음, 괜찮아. 어, 와락은 이게 치즈가 아니라 마요네즈입니다. 마요네즈 존나 살쪄 이게. 음, 오늘 살 존나 찌게 생겼어. 음. 마늘 간장이 아닌데? 음, 마늘 간장인가? 사람이 많이 몰릴 때는 관종이 여러분들 많으니까 눈 케어 좀 하세요. 예. 어휴, 관, 관종 이런 식으로 이러지 마시고, 예. 그냥 사랑으로 받아들이죠. 예. 어쩔 수 없어. 쟤네들은 한가시 있어. 음. 어딜 가나 있어요. 어딜 가나. 어디 지키님? 아, 이게요. 처갓집이라고. 응. 응. 처갓집. 아, 여러분들 사람 많이 보고 계신데, 여러분들 육십오 명 가까이 보고 계시는데, 여러분들 추천 절차 한 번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부탁드려요.
아, 왼손잡이세요? 음. 이게 왼손잡이가 편한 게 있어. 한 가지 진짜 편한 게 있어요. 진짜 이점. 뭐냐면은 우리가 왼쪽 끝에서 먹으면은 밥이 여기 쓸 일이 없잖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을 때는 왼쪽 끝으로 가서 그냥 이렇게 여기만 밥을 먹으면 여기하고 사람이 안 부딪히잖아. 음, 그게 좋더라고. 어. 사람들하고 막 이렇게 부딪히면은 왼쪽 끝으로 가서 그냥 나 혼자 이러고 먹으면은 괜찮더라고. 음. 그거 하나만 괜찮더라고, 왼손잡이가. 음. 뭐 천재도 이런 것도 없어. 음. 왼쪽 끝으로 가면 왼쪽에서 내가 밥을 먹잖아. 이, 이 손으로. 음. 그거 하나 괜찮아. 음. 다 필요 없어. 그거 하나만 괜찮더라고. 뭐 왼손잡이가 뭐 천재다 이런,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거짓말이고. 음. 진짜 공감 갈 거야. 음. 그래서 나 친구 보고 이래. 친구 보고 왼쪽에 끝쪽에 앉은 애한테 그래. 아, 너 밥 편하게 먹고 싶냐? 그럼 여기서 먹어. 내가 일로 갈게. 어. 그런 식으로 얘기해요, 제가. 술 먹을 때도 왼손잡이로 이렇게 먹고 다 그러니까. 음. 어, 하이필방님 안녕하세요. 어, 하이필방님 잠시만요. 맞네. 하이필방님이 내, 내 방송 이 위네? 음. 열팬 이 위네, 이 위. 일 위 떨어져서 어떡해. 응. 별풍 유도하는 게 아니고, 하이필방님, 하이필방님 떨어져서 어떡해. 음. 하이필방님이 언제 쐈죠? 나 모르겠어. 말씀해드릴 수 없습니다. 아, 여기서 이기면 몇 개냐고? 몇 개 안 돼요. 오백 개, 오백 개 맞아. 음. 회장 것은 조금, <clears throat> 음. 아, 진짜요? 재현님? 음. 음.
음, 나 블랙하고, 음, 내가 모를 줄 알았냐, 어. 어, 블랙 이거 또 하면 되잖아. 어, 이거 또 하면 되잖아, 이거. 어차피 블랙 하면 여러분들 저 글 지워지는 거 알죠? 음. 뭐지? 저 새끼 저거? 바본가? 여러분들 바본가 봐요. 얘 또라이 새끼인가 봐. 음. 여러분들, 음, 또라이 새끼인가 봐. 블랙리스트 추가하면은 저 글이 삭제가 돼요. 채팅창에서. 아시죠? 예. 어차피 안 읽어도 돼. 어, 너무 길게 써봤자 블랙리스트 추가하잖아? 자기가 채팅 친 거 그 있지. 할, 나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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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막 썼는데 막 진짜 이거 한번 봐주겠지 했는데 반만 읽고 반도 안 읽고 한 줄만 읽고 딱 블랙리스트 추가하면 나 못 읽어. 나 몰라. 어. 보고 싶어도 못 봐요. 그리고 아프리카계에서 관종을 제재하려고 강치 누적이라는 게 있어요. 강치 누적이 뭐냐면은 강치를 세 번 정도 당하면은 채팅을 못 써, 하루 동안. 그 아이디 같다. 음. 그걸 어떻게 해서 알아봤냐면은 우리 그 있잖아, 역행방 탐방, 음, 그럴 때 알아봤어요. <laughs> 역행방 탐방할 때 내가 이제 역행방 분들한테 내가 이랬어. 여러분들 내가 관종짓을 했어. 내가 관종짓을 했는데 어떤 식으로 했냐면은, 여비제님 맥스봉 좋아해요? 아, 여비제님 왜 이렇게 꼴통같이 생겼대? 대갈빡빡 이러면서 약간 그런 식으로 했는데, 음. 음. 강우님 맥스봉 좋아하세요? 난 맥스봉 존나 좋아해. 난 맥스봉 존나 좋아해. 네. 그리고 맥스봉이 왜 나오냐면은, 왜 나왔냐면은, 그, 여러분들 군대 가시면은, 맥스봉이라고, 그게 이제 피엑스에서 많이 판대요. 그거 갖다 신참 들어오면은, 눈 감아라 한 다음에, 그, 고추같이 생겼잖아, 진짜, 맥스봉이. 그거 갖다가 입에다가, 입술에다가 딱 댄대. 어. 아니, 맥스봉, 맥스봉. 야, 소세지야, 소세지. 어, 존나 이상하게. 진짜 깨물면 이상하겠다. 진짜 그 새끼 게이 아니야, 게이. 음, 눈 감았는데, 씨발, 그게 고추 줄 알고 덥석 물어버리면, 어. 아, 더러워! 음.
여러분들 하나 남았는데 여기서 녹화 종료해야 되는 이유가 여러분들 시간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녹화를 자, 갑니다. 녹화를 종료합니다. 아, 음, 음, 아이 좋아요. 아유.
마! 구독 안 눌렀나?